여호와께서 홍수 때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아멘. 지금 미국에서는 왕들 중에 왕, King of King. 이 영화가 한국 사람이 만든 영화예요. 애니메이션 만화 영화인데요. 아주 돌풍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생충이라고 하는 영화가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 미국에 가서 뭐 그야말로 영화제에서 뛰어난 아주 최고의 상을 받았어요. 그것 이상의 지금 흥행을 이루고 있다고 그래요. 참 그만큼 예수님의 영화를 만들 정도로 한국은, 한국은 기독교적인 저력이 있다. 기독교적인 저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칠월 십사일인가 개봉한다는데요. 저도 한번 봐야 되겠어요. 예, 시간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예, 왕이라고요. 왕들 중에 왕, 예, 만왕의 왕, 만주의 주. 누구예요? 예수님이라고. 좌정하셨다는 것은 다스린다는 얘기예요. 보좌에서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홍수 때에 이 대홍수, 예, 그래서 홍수 위에서 심판자로 재판자로 앉아 계셨다. 이런, 이런 뜻입니다. 노아의 홍수가 여기에서 사용되는 예, 단어대로 예, 주님께서는 보좌에 앉으셔서 옛 세상의 사악함을 심판하셨습니다. 옛 세상은 뭐예요? 심판받았으니까 옛 세상이에요. 새 시대, 새 시대를 또 줬는데 또 죄 가운데 들어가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지금. 앞으로는 뭘로 심판하신다고 하셨어요? 불로 심판하십니다. 불로 심판하시는. 그들에게 홍수를 가져오셔서 그들을 멸망시키셨다는 말씀이십니다. 그래서 창세기 육 장 십칠 절이 연결되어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니까 홍수를 누가 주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주관하셨다는 거죠. 이때 그러나 노아는 이렇게 써 있어요. 이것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막 타락한 시대에, 죄악의 물결이 다스리는 시대에, 죄가 범람하는 시대에, 예, 그런 시대에 우리를 또 노아와 같이 은혜를 입었다는 사실을 깨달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에 오신 거예요.
이것이 노아의 족보, 이력이라, 내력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의인이라고 할 때 여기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로마서 일 장 십칠 절과 이게 지금 이게 한 세트예요. 하박국 이 장 사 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 여기 차디크라고 하는 단어가 하박국서 이 장 사 절에 써 있는데, 그러니까 노아가 의인이라고 할 때 요 사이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믿음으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믿음으로 노아가 의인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에 보니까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노아는 의인이 됐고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했다. 그래서 구원했어요. 구원 받았어요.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쫓는 의의 후사가 되었다. 그랬어요. 의의 후사가 되었다고요. 여기 의의 후사가 되었느니라 써 있어요. 믿음의 상속자예요. 자, 상속자, 상속권, 시민권, 소유권, 장자권. 아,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소유가 주어지는구나. 그래서 노아가 의인 됐다라고 하는 것은 그 앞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한다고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의인 됐어요. 그래서 미, 믿음의 의가 어디에 나타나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갈라디아 삼 장 십일, 십일 절 예, 율법으로 의롭게 되지 못하지만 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 때 여기 믿음의 대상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예, 뒤로 물러가지 말아야 되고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이렇게 써있네요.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그래서 기독교는요 장례식이 화려한 게 아니에요. 제가 우리 임기랑 권사님 장례식 때문에 어제 새벽 예배를 못했잖아요. 새벽, 새벽 시간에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장례식 인도하면서 그랬어요. 우리 권사님 옆에 꽃이 없고 화려하지 않다 할지라도 그 장례식장에서 가장 화려한 장례, 장례식이요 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다른 데 막 꽃이 막 그냥 만발합니다. 예수 안 믿으면 꽝이요. 우리는 교회에서 보낸 것 어떤 분이 하나 보냈더라고. 달랑 두 개밖에 없어요. 그런데요, 저는 가장 화려한 장례식이다 그랬어요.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을 너무너무 잘 믿으셨거든요. 너무너무 잘 믿으셨어요.
예? 권사님 생전에 그러셨어요. 목사님, 제가 죽으면 목사님 저, 저기 장례식 때 잘 해주셔야 돼요. 제가 잘해줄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너무너무 잘해주셨어. 날씨도 잘 맞춰주셨지. 시간도 잘 맞춰주셨죠. 그렇게 비가 오는데 딱 도착하니까 햇빛이 나요. 햇빛이 나서 하관 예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참 복이 많으신 분이다. 장례식 끝나고 오는데 우리 김정자 원사님께서 그냥 전화 오셨는데 너무너무 부럽다고, 그냥 너무너무 부럽다고, 복이 많으시다고, 복 받으신 분이라고 이렇게 칭찬하셔. 그게 복이요. 다른 게 복이 아니에요. 주님의 품에 안기는 것이 복입니다. 이 땅에서 무엇을 가지고 가겠어요? 믿음 밖에는 챙겨갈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믿음만 챙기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뭐. 자식 챙기는 것도 자기들이 다 알아서 챙겨. 뭐, 뭐, 다 알아서 살아요. 우리는 뭘 챙겨야 돼요? 믿음을 잘 챙기셔야 돼요. 그래서 믿음을 잘 챙기니까 어떻게 했어요? 당대 완전한 자라 했어요. 완전한 자라. 믿음을 가지고 완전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삼 대 의인 노아, 다니엘, 욥. 자기 의로 자기 생명만 건지리라. 의로 자기 생명이 구원받는 거예요. 자기의 생명이 구원받는다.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에 보니까 어떻게 써 있어요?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 의를 전파하는 노아요. 아, 그러니까 의를 선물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걸 자랑해. 우리 만약에 우리 자제분들이 최고급 차를 사줘봤어요. 사줬어요. 그러면 자랑하고 싶을까 안 하고 싶을까요? 자랑하고 싶지. 우리 아들이 에? 저 미국에 한 달 동안 크루즈, 크루즈 저기 여행 있죠? 그 저 배 타고 그냥 막, 막 거의 일조 되는 배 타고 한 달 동안 여행하고 왔어. 그러면 갔다 왔으면 가만히 있겠어, 안 있겠어? 막 그냥 이야기하고 싶어서 그냥 입이 그냥 막 간질간질하죠. 노아는 크루즈 여행하고 고급 차하고 좋은 집하고 간, 그거 비교가 안 돼요. 믿음은 그 믿음의 실상을 알면요, 그처럼 자랑스러운 게 없어요. 그래서 믿음의 의를 어떻게 했다고요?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다시 이렇게 이제 자, 옛 세상을 용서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 의를 전파했다는 것은 자랑도 했다는 거예요. 막 증거했다는 거예요. 선포했다는 거예요. 이게 빅 뉴스라는 거예요. 빅 뉴스. 속보.
그래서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시고 경건하지 아니한 세상에 예, 심판을 내리셨어요. 이렇게 베드로후서 이 장 오 절 세상에 홍수를 내리셨으며, 그, 그거 봐, 예수 믿어야지. 왜 예수 안 믿었어? 아니, 그거 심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마지막 백보좌 심판도 있어요. 예, 다 살아서 이제 하나님 앞에 심판받아야 돼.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비참하게 죽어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다시 육신과 더불어 일어나야 돼. 영혼이 다시 와서 육신과 더불어서 일어나야 돼. 그 심판은 더 무섭습니다. 예? 둘째 사망의 해. 지옥에 들어가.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 음부에 있는 영혼들을 불러내가지고 이 땅의 육신과 딱 이렇게 일치돼가지고 심판의 부활로 나올 거예요. 심판의 부활로. 얼마나 무서운 얘기예요. 그래서 노아는 어떻게 했다고요? 요 의를 여기 보세요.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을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내가 이 세대에 내 앞에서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의로움을 내가 보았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또 의의 행동을 누구 앞에 보이셔야 돼요? 예수님 앞에 보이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를 보여주셔야 돼요. 근데 사람이요, 기본이 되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우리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은 십계명이 쉬워요, 어려워요? 그러면 다 어렵다고 하지. 예? 십계명은 그 계명 가지고 의롭게 살아야 돼 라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을 마음으로 지킨다든가 육신적으로 지킨다는 것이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오죽, 오죽하면 어떤 말을 해요? 아니, 병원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누워있는 사람이 어떤 때는 부러운 게 딱 한 가지 있어. 마음으로는 죄를 지을지 몰라도 육신으로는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죄를 못 지니까. 못 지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누워 계신 분들도 영적으로 부럽더라 이거예요. 그것보다 더 부러운 건 뭐예요? 아, 육신이 떠났어. 육신과 영혼이 떠나서 분리됐어. 하나님 앞에 갔어요. 그러면 이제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면요, 해석해 보면 죽음은 슬픈 일이 아니라고요. 절대로 슬픈 일이 아니에요. 다른 데 보면 막 그 화장대 보면 막 벽을 두드리고 막 판을 두드리고 막 난리 부리는데, 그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래. 예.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울 필요 없어요. 그냥 눈물 몇 방울 흘리면 되는 거예요. 못해줘서, 못해서 미안해서 우는 거지 뭐 다른 거 없어요. 자, 그리고 완전한 자라고 했어요. 그 완전한 자, 예. 자, 욥. 그 사람은 온전하고 완전하고 같은 말입니다. 완전했어요. 또 누가 완전했을까요? 신약성에 보면 누가복음 일 장 육 절에 써 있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대로 계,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의인이니, 의인이라고 하는 건 다시요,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더라. 이겁니다. 그렇게 노아의 신앙의 이력은 뭐예요? 의인이요 완전했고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마지막에 보니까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동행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라고요? 함께 했다는 뜻인데 이것을 칠십 인역에서는 유아레스테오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이것은 뭐 무슨 뜻이냐면요, 하나님을 기쁘게 했고 완전히 만족시켰다는 거예요. 완전히 만족시켰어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리고 에녹은 하나님께 옮기지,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고 하는 증거를 받았다고 써 있어요. 믿음으로 에녹은 다 하나님을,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 이렇게 보세요. 예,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습니다. 삼백 년 동안 동행했대요. 그래서 삼백육십오 년 이렇게 보면 세상에 있지 아니하더라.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시며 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래요. 이것은 장차 어떤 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오실 때 우리를 데려가신다라고 하는 사실에 대한 예고편입니다. 예고편이에요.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엘리야가 승천했듯이 우리가 주님 앞에 그렇게 몸이 살아서 살아서 주님 앞에 나갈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성경이 많은 내용을 함축하고 있냐고요. 이 말씀만 가지고도 지금 다 풀지 못하는데, 그런데 이거 보세요. 노아는 은혜를 받았어요. 이 시대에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구원의 은혜를 받으신 분들입니다. 은혜 받으셔서 신앙생활 잘 하셔야 돼요. 그런데 보세요. 세 아들을 낳으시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셈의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랬어요. 셈의 후손에서 아브라함이 나오고, 아브라함의 후손에서 예, 유다가 나오고, 유다의 자손에서 다윗이 나오고, 다윗의 자손에서 예수님이 나옵니다. 예수님이 오십니다. 셈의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했다. 다 망가졌다는 얘기예요. 다 망가졌다는 얘기예요. 뭐 때문에 망가졌을까요? 죄 때문에 망가진 거예요. 여기 보니까 뭐 밑에 보세요. 행위가 부패했다. 행위라고 하는 것은 문자적인 뜻은 길입니다. 길.
아이, 똑바로 가. 똑바로 살아야 돼. 똑바로 보고 다녀. 이거거든요. 그런데 안 봤어요. 똑바로 보라고 누굴 봐야 돼요? 예수님을 보셔야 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따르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요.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다 망가졌어요. 다 망가졌어요. 어떤 시대가 또 망가졌을까요? 창세기 십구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멸하실 때 부패했다, 사하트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예. 사람이 왜 이렇게 부패하고 썩고 망가질까요? 사람들 술 한 잔, 두 잔 먹고 말술 먹고, 예? 말술 먹습니다. 그러면 다 망가져. 혀가 꼬부라지고 손도 꼬부라지고, 예? 발걸음도 갈지자로 가. 아주 어떤 사람은, 예? 요새는 좀 덜한 것 같아. 길거리에서 내리고 소변 보는 남자들도 있어. 난 별 인생들 다. 그거 망가진 거죠? 부패했다는 것은 망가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어떠한 시대가 망가졌을까요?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망가졌으니까 깨보이는 거예요. 아니, 건축물도 여기 지금 만약에 기둥이 다 무너지려고 석가래가 지금 무너지려고 그러고, 아니, 오늘 저 교회 안에 들어갔더니 뭐 기둥 하나 뿌리가 뚝 떨어졌어. 재건축 해야, 재건축 해야 되죠. 예? 그럼 망가진 거 아니에요? 막 비가 오면 막 물이 줄줄 새요. 그러면 이거 뭐 도저히 손을 쓸 수 없으면 다시, 다시 재건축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요, 손이, 손을 쓸 수 없는 지경 가운데 있을 때는 다 망가뜨려 버립니다. 완전히 다 멸망시킨다고. 이게 뭐예요? 사하트. 쫓아가면은 멸망한 성이 있어요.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 멸하시고 다 뒤집어 엎어버려요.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을 생각하셨어요? 아브라함의 무엇을 생각하셨을까요? 예? 기도. 롯을 위해서 기도해 줬어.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한 그 기도가 자녀들을 생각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철이 없어요. 아직도 돈은 잘 불지 모르지, 모르죠. 잘 입고 잘 먹고 좋은 집에 살지 모르죠. 그런데 아직 믿음의 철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믿음의 철이 있어봐요. 여기 빈자리 없어야 돼요. 우리 자제분들 다 여기 와서 앉아 있어야 돼. 예? 거리가 멀어서 못 나오는 게 아니요. 믿음이 없어서 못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믿음 달라고 기도하세요. 예? 믿음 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셔야 돼. 예? 살려달라고 기도하셔야 돼. 다른 거 없어요. 예? 또 보세요. 아니 이걸 또 완전히 다 망가뜨려? 그게 누구예요? 오난이 그 씨를 땅에 설정했다라고 했어요. 이거 망가뜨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화나 죽여버리는 거예요. 어, 이거 어딜 갖다, 갖다 버릴 걸 버려야지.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여기 사하트. 또 보세요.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다 썩어 문드렀어요. 무엇 때문에 부패했을까요? 금송아지. 예? 황금 만능주의. 지금도 똑같아요. 제가 그랬죠. 미국 월스트리트의 상징물이 송아지입니다. 황소입니다. 커다란 황소예요. 우리나라 증권회사의 상징물이 뭔지 아세요? 황소요. 막 못쇠로 만드는 큰 황소. 예? 그것도 암소가 아니라 숫소요. 그 월스트리트에 가면요, 그 숫소에 그 저 생식기를 붙잡고 사진 찍는 게 또 복이 된다고 해서 그 생식기를 붙잡고 또 사진까지 찍어. 아이고, 사람이요, 영적인, 영적으로 그렇게 낮은 거예요, 수준이. 만약에 김 목사가 미국 갈 일 있으면, 야, 그거 뽀뽀한다니까 내가 이거 붙잡고 이거 붙잡고 그냥 사진 찍어서 우리 단톡에다 올리겠어? 그 바보지, 그게. 에? 아이고, 예나 지금이나 영적인 수준은요, 한순간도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단 일도 높아지지 않았어요. 예, 일도 높아지지 않았어요. 뭐 똑똑하다고요? 천만에. 동성애 합, 저 뭐 판결 내는 거 보세요. 약간 동성애만 나오면 나 그쪽으로 아주 표를 넘는 줄 알아야 돼. 자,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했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썩을 대로 다 썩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멸망시켜버릴 거예요. 이때 무슨 은혜가 필요해요? 고페르. 여기 보세요. 자, 고페로 안팎을 칠하라. 여기 자, 자 방주를 만들어 했어요. 방주. 예, 방주. 그래서 예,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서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칠한다는 건 뭐냐면요, 여기 보세요. 자, 방주를 만든 사람들, 만든 사람과 언약을 세우세요. 잘 들으세요. 다시 방주를 만든 사람과 언약을 세워요. 언약 백성이 되면 살 길이 있어요. 다시 방주를 만든 사람과 하나님은 언약을 세우십니다. 새 언약을 세우시는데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자, 언약을 세운 언약의 당사자가 되면 살 길이 있어요. 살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고 할 때 좀 더 깊이 볼게요. 이 역청이라고 하는 것은 고페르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요. 생명의 값, 몸값, 속전이다. 삼천칠백이십이 번에서 나왔는데요. 여기에서 칠하라, 카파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카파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는데 역청으로 덮다, 화목을 이루다, 용서하다, 속죄하다, 지워버리다, 진정시키다, 정결하게 하다, 정하게 하다, 제거하다, 죄를 제거하다, 깨끗하게 하다, 죄를 씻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가 들어갈까요? 피가 들어가는 거예요. 주님의 피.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는. 예수의 흘린 피, 귀하고 귀하고 귀하다. 예? 예수의 피밖에 없네. 보혈로. 그래서 제가 몇 주 전에 말씀드렸어. 죄의 물결이 넘실대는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속죄 제물 되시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칠해져서 죄의 세력이 감히 침범할 수 없는 영적 방주인 교회 안에 우리가 머물러 있을 때 영적 생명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듯 하다라고 주석했는데, 저는 아예 보여준다라고 딱 느낌표에다가 마침표 찍어놨어요. 뭐 이렇게 뭐, 그 뭐 연약하게 주석을 해. 주는 듯하다 이렇게 하지 말고 준다, 이게 맞아요. 그래서 속죄, 속죄, 속죄 은혜를 누가 받았다고요? 노아가 받아서 그러나의 삶을 살았다. 다시요. 속죄 은혜를 받아서 그러나의 삶을 살았다. 이 밑에 제가 못 풀었, 못 풀었어요. 시간이 없어서. 그래서 이십구 장 끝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영원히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기하고 십일 절 내일 같이 보도록 해서 이십구 장 끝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